이 아침을 깨워 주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기 위해 나온 성도 여러분 모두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건강도 주시고 여유도 주시고 믿음도 주시고 용기도 주셔서 이 사순절 새벽기도에서 승리하며 큰 은혜를 경험하고 성령도 체험하고 문제는 해결되고 병과 모든 어둠이 떠나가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사십 일 동안 성경에 나오는 전쟁의 이야기들을 함께 묵상하고 그 가운데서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영적인 원리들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전쟁으로 비유되는 것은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난 구정 때 뉴스에서는 귀경전쟁 이란 말이 수도 없이 나왔습니다. 아침에 자는 남편과 아이들을 깨워서 아침밥 먹이고 직장 보내고 학교 보내는 것 역시 우리가 전쟁에 비유할 때가 많죠. 출근 전쟁, 등교 전쟁. 부부 사이가 좋지 않을 때는 우리가 뭐라고, 뭐라고 그럽니까? 냉전 중. 우리는 삶 가운데서 항상 전쟁의 이야기가 퍼뜩퍼뜩 떠오를 만한 그러한 상황들을 수없이 경험하고 살아갑니다. 작년에 그 흐름 출판에서 나온 책이 한 권 있는데 그 제목이 제 눈길을 끌었습니다. 경영은 전쟁이다. 어, 고야마 노보루라는 일본의 저자가 썼는데요. 이 책의 뒷면에는 이런 글이 쓰여져 있었어요. 무조건 살아남아야 한다. 어, 경영하는 분들 아주 뭐 마음이 짠한 어, 그러한 구절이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그 길미라는 그 여자 가수가 부른 노래 제목이 이거였어요. 사랑은 전쟁이다. 어, 총 쏘고 대포 쏘는 일은 없지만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겪어야 하는 모든 고통스러운 순간들을 전쟁에 비유하고 있는 것은 흔하디 흔한 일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삶은 어떠한가요? 믿음을 가지고 세상에서 살아나가는 것을 무엇에 비유할 수 있을까요? 전쟁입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내 지체 속에서 다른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내 안에서 끊임없는 영적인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사도 바울도 경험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우리는 다 압니다. 내 안에서 하루 동안에도 수없이 많은 전쟁들이 일어납니다. 또한 저도 군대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수없이 영적인 싸움을 해야만 했습니다. 주일날 고참, 어, 주일날 예배당에 가서 예배를 드리면은 돌아와서 고참, 고참에게 두들겨 맞을 것이고, 안 가면은 하나님께 너무 죄송하고. 여러분들 어, 멀리 말고 오늘 아침에 어땠습니까? 이 아침에 이 예배당까지 나오는 데 있어서 혹시 영적인 전쟁을 경험하지 않았나요?
조금 더 자고 싶고 조금 더 따뜻한 데 있고 싶지만 이불을 박차고 나오기 위해서 애를 써야 했던 분들이 계시지 않는가 말이죠. 제가 오랫동안 연구했던 오 세기 이후의 수도사들의 영성 역시 전쟁에 비유되곤 합니다. 수도사들은 사막으로 나아가서 외로움과 싸우고 영적인 유혹과 싸우고 육체의 피로와 싸우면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싸웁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나간다는 것은 곧 이 세상의 권세와 유혹에 맞서 싸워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때로 우리에게는 우리가 감당해야 할 싸움의 몫이 주어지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이해할 수도 없고 사람들이 보기에 저 사람이 저 사람에게 저런 싸움이 있으리라고는 상상도 할 수 없겠지만 우리는 반드시 싸워야 할 몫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상처와 내 가정 안에 있는 문제와 내 사업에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인해서 싸워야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때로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싸움이 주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은 전쟁의 하나님이시고 승리의 하나님이시라. 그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자녀들도 그 승리를 항상 맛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제 아들이 다섯 살 때 미국 아이들과 함께 자그마한 그 축구팀에 들어갔습니다. 자그마한 축구팀이지만 이것도 나름대로 리그가 정해져서 돌아가면서 여러 팀들하고 매일 매주 주말이면은 운동장에 가서 축구 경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축구장도 뭐 크지가 않습니다. 농구장만한 크기의 축구장인데 거기서 그 다섯 살짜리 네 살짜리 아이들이 뒤뚱거리면서 축구를 하는데 그냥 예쁘고 귀엽습니다. 애들이 뭐 축구하다 말고 그 잔디 사이에 핀 그 꽃 구경하고 있고 뭐 그럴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 경기에서는 점수를 기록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애들이 노는 데서 만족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들이 속해 있는 그 팀이 그, 그 축구 경기에서 지면은 왜 그렇게 속이 상하는지 몰라요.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죠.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우리가 패배자로서 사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에게 늘 승리를 주기를 원하시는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승리를 거두면서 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그 첫 번째 해답이 있습니다. 먼저 창세기 십삼 장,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십삼 장에 보면은 어, 아브라함과 그 조카 롯은 어, 그 종들이 그 자기네들의 자기네들의 그 짐승을 기르는데 서로 영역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다투죠. 어, 그러자 아브라함이 롯에게 야, 우리 이제 어, 서로 갈라서서 다른 지역에서 살도록 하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마음씨 좋게 롯에게 먼저 땅을 택하라라고 말하죠. 그때 롯은 아, 그래도 삼촌이 먼저 하시죠, 이렇게 양보한 것이 아니라 냉큼 자기가 이렇게 보기에 좋아 보이는 그 땅을 차지합니다. 그곳이 바로 소돔과 고모라예요. 보기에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롯처럼 살아갑니다. 롯은 자기의 판단과 자기의 지혜와 자기의 능력으로 승리를 쟁취하려 합니다. 기회는 찬스다. 삼촌이 기회를 주었을 때 그것을 놓치지 않고 잡았어요. 어쩌면은 롯은 이 탁월한 안목과 신속한 결정으로 삼촌인 아브라함과의 경쟁에서 이겼다라고 생각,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이 결정으로 아브라함은 척박한 땅 가나안에 거주하게 되었고, 롯은 기름지고 물이 넉넉한 요단 지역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롯의 승리는 오래가지 않았어요. 소돔과 고모라는 죄악이 가득 찬 도시였습니다. 이른바 영적으로 학군이 별로 좋지 않았어요. 게다가 거기에 더 큰 문제가 있었는데, 소돔과 고모라는 롯의 눈에만 넉넉해 보인 것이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다른 도시 국가의 왕들의 눈에도 그 땅이 넉넉해 보였습니다. 결국 이 소돔 주변의 네 나라의 왕들이 작당을 해가지고 연합군을 결성을 해서 이 넉넉해 보이는 소돔성을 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롯과 그의 가족은 다른 나라의 그 포로로 잡혀가게 되죠. 내 힘과 나의 자신과 내 실력과 내 판단으로 승리를 구하려 한다는 것이 이렇게 어리석은 일입니다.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가 풍성한 소출을 보면서 승리의 기쁨을 누렸지만 결국 그날 밤 죽음을 맞이했던 것처럼 우리는 이 표면에 보이는 것 외에는 다른 것을 볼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 우리의 판단력과 우리의 지식은 극히 제한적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늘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라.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롯은 승리하기 위해서 자기의 실력을 믿었지만 결과는 패망이었습니다. 하지만 롯에게도 나쁜 일만 있는 것은 아니었어요. 그에게 좋은 일 하나가 있었는데 그것은 의리의 사나이 아브라함을 삼촌으로 둔 것입니다.
때로 우리의 인생은 내가 무엇을 알고 있느냐가 아니라 내가 누구를 알고 있느냐가 우리의 인생을 결정하게 되죠. It's not about what you know. It's about who you know. 우리가 의학의 모든 것과 물리학의 모든 것과 경영학의 모든 것과 수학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모르면 우리의 인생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일자 무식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고 산다면은 그 인생은 꽃핀 인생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온 집안 가운데 나만 예수를 믿고 다른 사람들은 다 불교, 유교 뭐 그런 거 믿고 있다면은 여러분 소심하게 죽어 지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당당하게 가슴 펴고 자신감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젠가 그들이 예수 믿는 나를 알고 있었다는 바로 그 사실 때문에 멸망에서 건짐받게 될 날이 있게 될 것입니다. 조카가 위험에 처했다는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은 자기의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집에서 훈련한 군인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추격전을 펼치게 됩니다. 근데 보니까 참 생각하기에 무모해요. 아니 어떻게 삼백십팔 명을 가지고 한 도시를 멸망시킨 네 나라 연합군과 대적해서 싸울 수 있겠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의 이 결정은 옳은 결정이었습니다. 무모했으나 옳았습니다. 조카의 생명을 살리는 일이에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 무모하더라도 옳은 결정을 내렸기에 이 아브라함은 주저하지 않고 자기의, 어, 자기의 식구들을 데리고 싸움하러 나갔습니다. 여러분, 군인이 지닐 수 있는 가장 큰 무기는 총이나 칼이나 활이 아니올지다. 그것은 내가 진리편에 서 있다는 그 믿음이에요. 아브라함은 승패를 떠나서 옳은 일에 자기 자신을 내던지는 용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이 이 용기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옳은 일을 위해서 내가 그 길을 따라갈 것이며 옳은 일을 위해서 나의 인생을 던지겠다 하는 그 용기를 우리가 품고 있어야 됩니다. 무모했지만 결국 아브라함은 그리고 삼백십팔 명의 용사는 단이라는 곳까지 쫓아가서 또 거기서 다메섹까지 또 쫓아가서 네 왕의 연합군을 무찌르고 자기 조카와 그의 재물과 부녀와 친척들을 다 다시 찾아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겨우 군인 삼백십팔 명이 어떻게 네 왕의 연합군을 무찌를 수 있겠는가 하는 의문이 들어요. 그런데 그 대답은 바로 그 뒤편에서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조카를 구출해서 돌아올 때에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나와서 개선하고 있는 아브라함을 환영합니다. 이 멜기세덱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어요. 그가 모든 전쟁의 첫 번째 비밀을 아브라함에게 말해줍니다. 이십 절에 나옵니다. 우리 다 같이 이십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멘. 바로 이거예요. 이 승리는 아브라함의 지도력에서 나온 것도 아니고 함께 싸웠던 삼백십팔 명의 용사의 그 용맹함에서 나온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네 왕의 연합군이 멍청해서 승리를 얻은 것도 아닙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며 아브라함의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이 고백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오십칠 절 오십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여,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승리를 주시기 원하십니다. 그리하니 그리하니 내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내 사랑하는 자매들이여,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이 뭐라 하든 진정하고 영원한 승리는 나의 지식, 나의 실력으로 얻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승리는 하나님의 선물이올지다. 혹시 내 실력을 믿고 승리와 성공과 복을 위하여, 내 가정의 평안을 위하여서 여지껏 너무나 너무나도 힘들고 고통스럽고 지루한 싸움을 싸워왔다면 이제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얼굴을 드시기를 바랍니다. 승리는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 앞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내 개인의 전쟁과 내 가정의 전쟁과 내 사업의 전쟁, 이 모든 부분에 승리를 불러오는 것은 나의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승리를 구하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은 승리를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눈을 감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본당 불을 좀 낮춰주시고요. 오늘 사순절 새벽기도의 첫날, 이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싸움, 우리가 싸워야 할 바로 그 싸움에서 승리할 것을 기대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구합시다. 아버지여, 우리 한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이 기도의 자리를 비우지 않도록 저에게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던지셨는데 우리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주님을 위하여 시간과 눈물과 땀을 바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의 비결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며 성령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고통과 고민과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맡깁니다. 주여, 주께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께서 저희를 도와주시기를.